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대 그랜드 아이텐에 대해 아주 자세하고 흥미진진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Auto tech engineering 유튜브 채널을 위해 준비된 환영 인사와 설명 내용입니다. 부디 끝까지 함께 즐겨주세요. 시작부터 말씀드리지만 현대 그랜드 아이텐은 단순한 경차가 아닙니다. 이 차량은 컴팩트하면서도 성능, 효율성, 운전의 즐거움 그리고 일상생활에서의 편안함을 모두 갖춘 훌륭한 자동차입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적합한 이 차는 도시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운전에서도 매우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줍니다. 먼저 현대 그랜드 아이텐 위 외관 디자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세련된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면부의 헤드라이트는 날렵하면서도 정교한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은 현대 특유의 육각형 형태로 디자인되어 있으며 범퍼와 조화롭게 어우러져 차량의 강인한 인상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옆면을 보면 윈도우 라인이 부드럽게 이어지며 컴팩트한 차체 속에서도 충분한 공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휠아치 부분은 균형 잡힌 비율로 설계되어 있어 안정감을 줍니다. 그랜드 아이텐 위 후면부 역시 간결하면서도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리어 콤비네이션 램프는 시인성이 뛰어나며 후면 디자인 전체가 조화롭게 연결됩니다. 트렁크 공간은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적재 용량을 제공하여 일상적인 쇼핑, 여행짐, 레저용품 등을 싣기에 충분합니다. 또한 후면 범퍼와 리플렉터의 배치는 안전성과 디자인 두 가지 요소를 모두 고려한 결과입니다. 이제 차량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랜드 아이텐 위 실내는 컴팩트한 차체와 비교해도 넓고 쾌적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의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해 줍니다. 시트의 소재는 내구성이 뛰어나며 관리하기 쉽습니다. 운전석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센터페시아입니다. 심플하지만 직관적인 버튼 구성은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도록 배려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은 한눈에 운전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속도계와 회전계, 그리고 다양한 정보 디스플레이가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스티어링 휠에는 오디오 및 전화 컨트롤 버튼이 있어 운전 중에도 손을 떼지 않고 편리하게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랜드 아이텐에는 다양한 편의사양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키 시스템은 운전자가 키를 주머니나 가방에 넣은 채로도 문을 잠그고 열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버튼 시동 기능을 통해 보다 간편하게 시동을 걸 수 있습니다. 에어컨 시스템은 빠르고 균일하게 실내 온도를 조절하여 쾌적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오디오 시스템 역시 현대 그랜드 아이텐 위 장점 중 하나입니다. 라디오, 유에스비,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다양한 음악을 고음질로 즐길 수 있으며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통해 내비게이션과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랜드 아이텐 위 안전 사양은 동급 차량 중에서도 높은 수준을 자랑합니다. 차체는 고강도 강판을 적용하여 충돌 시에도 탑승자를 보호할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에어백 시스템은 운전석과 조수석뿐 아니라 측면에서도 탑승자를 보호합니다. 또한 에이비에스, 잠김 방지 브레이크 시스템, 와 이비디, 전자식 제동력 분배 시스템, 가 기본 적용되어 있어 제동 시 안정적인 제어가 가능합니다. 현대 그랜드 i10 위 주행 성능은 어떨까요? 이 차량은 경차임에도 불구하고 경쾌하고 민첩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소형 엔진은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연료 효율이 뛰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경제적인 장점을 발휘합니다. 차체가 가볍고 균형 잡힌 서스펜션 세팅은 도심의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랜드 i10 위 핸들링은 초보 운전자부터 숙련된 드라이버까지 누구나 편안하게 다룰 수 있는 수준입니다. 좁은 골목길, 주차장, 교통체증이 심한 도심에서도 부담 없이 운전할 수 있어 일상적인 사용에 매우 적합합니다. 또한 이 차량은 연비 효율이 뛰어나 많은 운전자가 경제적인 이유로 선택합니다. 연료 소비량이 적다는 것은 장거리 여행에서도 부담이 적다는 뜻이며 매일 반복되는 출퇴근에서도 연료비를 절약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됩니다. 현대 그랜드 i10은 유지보수 측면에서도 매우 유리합니다. 차량의 부품은 현대자동차의 광범위한 서비스 네트워크를 통해 쉽게 구할 수 있으며 정비 비용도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이는 장기간 차량을 소유하면서 발생할 수 있는 부담을 줄여줍니다. 이제 여러분과 함께 그랜드 i10 위 다양한 활용 상황을 상상해 보고 싶습니다. 출퇴근을 위해 매일 운전하는 직장인, 도심 속에서 자주 쇼핑을 다니는 주부, 친구들과의 짧은 드라이브, 주말 가족 나들이 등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모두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게다가 차량 크기가 작아 초보 운전자에게도 부담이 적고 주차가 쉬워 운전에 자신이 없는 분들도 자신감을 가지고 운전할 수 있습니다. 그랜드 i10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일상 속에서 즐거움을 주는 자동차입니다. 운전할 때마다 느끼는 편안함과 운전의 즐거움, 그리고 차량이 주는 안정감은 여러분의 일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또한 이 차량은 유지비, 연비, 실용성, 안전성을 모두 고려했을 때 경제적 가치가 높은 선택입니다. 특히 첫 차를 구매하는 분들에게는 부담 없는 가격대와 뛰어난 성능으로 매우 매력적인 옵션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 그랜드 i10은 또한 다양한 색상과 옵션을 통해 개인의 취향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외관 색상 선택부터 인테리어 구성까지 자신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 있어 소유의 기쁨을 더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 그랜드 i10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고 이 차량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영향을 줄지 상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여러분의 일상과 함께하는 동반자입니다. 매일 타는 차량이 주는 만족감과 편안함은 생각보다 큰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대 그랜드 i10에 대한 내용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Auto tech engineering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자동차 정보와 리뷰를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현대 그랜드 i10에 대한 상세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